광주시가 2045년 탄소 중립 에너지 자립도시 실현을 위한 민간 공용 완속 충전기 설치 지원을 확대해 충전 인프라 보급 확산에 나섭니다. 지원 가능한 설치 장소는 주유소, 편의점 등 민간 부지 주차장과 공공시설 부지 주차장이며 완속 충전기 한 기당 200만 원을 지원할 방침입니다. 지원 대상은 공용 완속 충전기 설치가 가능한 민간 충전 사업자로 지원을 희망하는 사업자는 오는 16일부터 9월 24일까지 신청서와 관련 서류를 작성해 시 대기보전과에 등기 우편으로 제출하면 됩니다.
미세먼지 저감과 기후변화 위기 대응을 위해서는 친환경 자동차 보급과 충전 인프라 확충이 선결 과제입니다. 시민들이 편리하게 전기 자동차를 이용할 수 있도록 기반 조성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한편 광주시는 현재까지 공용 급속 충전기 311대, 공용 완속 충전기 2,203대를 구축했으며 한국전력공사와 함께 광주공항, 전남대병원 등 공공시설 부지에 개방형 공용 급속 충전기 27대를 추가 설치할 계획입니다. 친환경 자동차 보급 활성화를 위한 충전 인프라 확대를 통해 그린 뉴딜 실현에 한 발짝 더 가까워질 것으로 전망됩니다. 인공지능 중심 도시에서 헬로광주 홍진실입니다.